언젠간 나와. 아, 씨. 오늘은 아주 김제국처럼 잘생긴 캐릭터 팬텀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팬텀은 이제 제가 머릿속에 기억하기로는 아주 육성이 수월했던 녀석으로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팬텀도 은근히 힘들다는 분들이 있고 삼 차 전직 때 이제 홀리 심볼만 배운다면 상당히 수월하게 육성이 가능했던 것 같은데 팬텀을 한번 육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텀 약간 음. 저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양심 없게 좀 가겠습니다. 오늘은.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닉네임을 추천을 받을 겁니다. 팬텀 닉네임 추천받도록 하겠습니다. 좀 섹시하게 좀 갔으면 좋겠어요. 섹제국? 아니 그런 거 말고 뭔가 멋있는 거 있을 거 아니야. 나 팬텀 닮음? 어? 나 팬텀 닮음 괜찮은데? 님들 그 상상력이 그거밖에 안 됩니까? 아 저요? 전 상상력을 다른 데다 쓰고 있습니다. 여신도둑 제국도 괜찮은데? 나 팬텀 닮음으로 가겠습니다. 나 팬텀 닮음을 왜 키우는 거야? 여신 강탈 제국 갈게요. 오케이, 이번에 닉네임은 여신 강탈 제국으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우, 유혹할게요. 제가 그리고 초반 육성템을 하나도 준비를 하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데몬 어벤져 링크를 한번 이용해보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해놨는데 사냥이 될지 안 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팬텀이 초반 퀘스트가 좀 긴 걸로 알거든요. 아, 졌다. 제대로 할게요. 아! 아, 개빡세네? 깼습니다. 아, 두 번 지면은 깨지네요. 야, 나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배려를 했네. 어? 다 깼습니다? 근데 이거 초반 퀘스트 좀 진행해야 되지 않나요? 하지만 그냥 나가볼까? 나와졌습니다. 레벨업 물약 준데 십팔까지인가 바로 오른다고? 좀만 캐, 좀만 캐면 십팔까지 바로 갑니다. 어? 메이드? 이 자식? 이 팬텀의 취미는 뭐지? 일 차 스킬은 일단은 더블 피어싱. 이거 그렇게 간지나진 않거든요. 어, 그렇게 간지나지 않은데 그래도 사용하면 편할 것 같아요. 팬텀 오브 팬텀 시프. 이거는 훔치는 겁니다. 영차 스킬 보면은 스틸 스킬이라는 것을 써가지고 이제 막 예를 들어 메이드야, 뭐 메이드의 섹시함 그런 것을 뺏을 수도 있고요. 유저 위에다가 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나중에 한번 뺏어 보도록 할게요. 스위프트 팬텀. 이건 그냥, 그냥 점프예요. 점프. 이거 알죠? 툭툭. 메이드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 아, 취향 존중해주세요. 물약 퀘스트 내놔. 이제 물약 주나요? 알프레드가 준 포션 있네요. 좋아. 근데 이거 사냥터 가서 쓸게요. 그날 제가 이제 유니온을 시작했습니다. 유니온. 유니온이 오백이에요. 나는 이제 공격력으로 바꾸고 luck으로 바꿔가지고 조금의 초반에 좀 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스킬 팬텀 슈라우드 안 쓰는 거 불편해요.
에이, 제가 팬텀 슈라우드를 몰랐을 것 같습니까? 제가 영차 스킬에 있는 이 팬텀 슈라우드를 몰랐을 것 같아? 당연히 알죠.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눌러서 축축 이렇게 이동되는 거예요. 나중에 보스 같은 데서 도움이 되니까 꼭 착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제가 레벨업을 십팔까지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세비지 터미널을 와봤어요. 일단은 링크 스킬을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스킬은 데몬 어벤져, 에반, 아란, 메르세스. 데몬 어벤져 링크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 약간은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물약을 먹은 다음에 깡으로 한번 사냥을 해볼게요. 얍! 십삼인데? 아, 죄송합니다. 더 먹으면 돼요. 꺽! 십사 레벨. 이거 사냥 경험치도 많이 줄 거야. 십오 레벨. 아, 이런 느낌. 오케이! 이렇게 레벨업 하세요. 근데 룬을 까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왜 지금 생각났지? 여긴 룬이 뜹니다. 들깨들의 사냥터는. 진즉에 룬을 까고 할걸. 좋아. 그런 다음에 이제 룬을 활용해서 또 이제 이걸 까도록 하겠습니다. 빠세! 팔십사 퍼센트. 이거 꿀팁입니다. 이렇게 하세요. 어, 좋은데? 또, 또 까면 또 레벨업이지? 빠세! 와, 경험치 개쩔죠? 야, 이거 또 깝니다. 짜세! 빠세! 와, 이런 상상력을 가진 김제국? 대단하죠? 또 레벨업! 와우! 야, 한순간에 이십 되겠는데? 그 다음에 요, 요쯤에서 이제 젠 되면 또 할게요, 레벨업. 짜세! 이십 레벨 달성입니다. 또 한 번 먹을 수 있어. 또 먹으면 또 파나? 짜세! 아, 아쉽습니다. 이십 렙까지 그냥 개꽁으로 레벨업 하죠. 야, 이거 방법 좋은데? 일단 스킬은 그냥 더블 피어싱 위주로 일단 찍을게요. 조금이라도 더 세져야 되니까. 여기가 좀 애들이 세긴 해요. 그런 다음에 저는 기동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스위프트 팬텀을 좀 찍도록 할게요. 이러면 이게 좀 길어집니다. 이제 레벨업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쉬울 겁니다. 어, 그거 봐, 쉽잖아. 얘도 할만해요. 일단 여기서 레벨업 해볼게. 여기가 요즘 인싸들이 많이 온대요. 인싸들이. 오케이, 좋아. 이십일 렙. 아, 근데 이게 일 차 스킬 좀 불편하긴 하네요. 뭔가가 불편해. 뭔가가. 확실히 패스파인더 스킬을 좀 뺏는 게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좋아. 이십오 레벨. 일단 룬 시간도 끝났는데 패스파인더 스킬 한번 뺏어볼까요? 어? 딱 봐도 패스파인더죠? 캡틴이네. 죄송합니다. 야, 헤네시스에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일 채널인데. 여기 헤네시스 일 채널인데? 패스파인더 찾았습니다. 카디널 디스차지 한번 뺏어보도록 할게요. 카디널 디스차지. 이렇게 장착을 해놓으면 됩니다. 이걸 또 어디서 바꿀 수 있냐면은 영차 스킬을 보면은 스킬 매니지먼트 누르면은 이렇게 창이 떠요. 어떻게 일 채널 헤네시스에 그렇게 사람이 없을 수가 있지? 한번 써볼게요. 그거 써볼게. 오! 편한데? 오, 뭔가 답답함이 좀 사라진 느낌? 오, 나쁘지 않은데요? 야, 근데 마나 소모 개, 개쩐다. 오, 좋은데? 우와, 그래, 이런 느낌이지. 야, 이게 바로 패스파인더지. 아, 팬텀이지? 지금 패스파인더 스킬이 괜찮네요. 이게 범위가 좋아가지고 나중에는 버프 스킬 뺏어야 될 거야. 근데 일단 당장은 레벨업을 해야 되니까 버프를 뺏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이제 좀 김제국처럼 잘생겼다는 게 보이시나요? 아싸! 샷! 죽었다! 헤헤헤. 님들도 이거 뺏어서 하세요. 나쁘지 않네요. 자, 이십칠 레벨. 이 차 때도 패스파인더 스킬 뺏어요? 이 차 때도? 그럼 팬텀 육성이 아니라 이거 완전 진짜 팬스파인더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이제 팬텀이 패스파인더 스킬을 뺏을 수 없게 됩니다. 야, 포션도 그냥 나오는 거 쓰고 있는데 뭐 꿀리진 않네요. 야, 콤보도 되게 잘 쌓이고. 페파인 줄 알았는데 왜 도둑시키가 있네요. 예? 도, 도둑시키?
제아 물결표 오늘은 제목으로 어그로 끌어볼까?
아닙니다. 무슨 어그로에 어그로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벨업인데 제가 지금 룬을 깠거든요. 이 차 스킬을 뺏기 전에 룬 시간을 그냥 사냥하겠습니다. 이제 좀 세지니까 진짜 패스파인더 같아요. 미치겠네. 야, 레벨업 진짜 개빠른데? 이게 진짜 미쳤는데요? 진짜 완전 팬스파인더야. 삼십오 렙을 찍고 전직 갔다 올게. 전직. 패스파인더가 훨씬 빠를 것 같아. 이 돈이 전부 다 나의 돈이었다면. 어? 끝났나? 야, 전직했네요? 이 차 전직은 이게 별로 안 좋을 거야. 내가 알기로 이거 그렇게 편했던 것 같진 않거든요? 아닌가? 내가 이걸로 사냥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이런 스킬입니다. 이렇게 때려주고요. 이걸로 패스파인더 거를 지금 실정에서 훔치는 게 맞다고 합니다. 저지먼트! 이 오토 스킬을요, 키 세팅에다 두시고 누르시면은 오른쪽에 있던 게 오토로 바뀝니다. 저 오토로 두는 습관은 가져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여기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그냥 패스파인더 거 뺏어볼게요. 일단은 일 차 스킬 써도 될 것 같아. 일 차 스킬이 너무 좋아. 제가 뺏어서 올게요. 제가 그 마을 가가지고 뺏어올게요. 아까 전에 일 채널에서 존버 타시던 분 계시거든. 어! 패스파인더 오셨습니다. 내가 그냥 일 채널 헤네시스가 뺏으려 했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의 마음을 훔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디널 블래스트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에 원래 패스파인더가 이거 두 개를 융합해서 쓰거든요. 됩니다. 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어, 좋은데? 야, 완전 팬스파인더죠? 야, 그러면 내 생각에 이거 그냥 공속을 먼저 찍을게요. 공속. 야, 이러면은 얘도 레벨업 진짜 빠르겠는데? 원래 패스파인더 레벨업 진짜 빠르거든요. 우와, 완전 이게 뭐야 이게. 야, 이게 패스파인더지. 이게 무슨 그거야. 이게 패스파인더가 아니면 뭐야. 와, 이거 완전 짭스파인더. 이거 근데 내가 원래는 튜브를 먹어놨었는데 튜브를 이번에는 그냥 도중에 한번 먹어보려고. 야, 사체마빌 경부다. 경부 받아주기? 야, 나 무기가 없거든요? 야, 이건 변수인데? 무기 없이 어떻게 군용을 가지? 원래 사십 렙째 나와야 되는데? 무기 전맵에 나왔다고? 전맵에 나왔어요? 어! 나와있다! 야, 진짜 감사합니다. 무기! 무기 특템 원래 하나 정도 먹거든? 오십 렙째네. 아! 아, 저거 제발 피해줘. 어, 애벌레 제발 비켜. 어, 이거 얼마나 귀여워. 이런 거 끼세요, 이런 거. 애벌레 토 나옵니다. 와, 애벌레 무시함. 애벌레 우리 아빠가 키우시는데 여기서, 야, 여기서 아빠가 나오면은 그림이 이상하잖아. 아, 길축은 근데 웬만하면은 제가 직접 받는 것만 아니면은 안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막 그럴 때는 모를까, 초반에는 좀. 형님, 길축 해도 됩니까? 아, 죄송한데 제가 이미 길축은 받아. 야, 길축 어디 갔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길축 이렇게 써주는 거 안 받아요. 야, 근데 야, 길축이 어디 갔지? 이상하다. 야, 죽었다고?
언제? 안 죽었어. 지금 왔는데 무슨 말이야. 여기서 때릴게. 이유는 모르겠지만 내가 왠지 저기서 잡다 죽을 것 같거든요. 여기서 때릴게요. 일단은 깼습니다. 깔끔하게 클리어했는데 내 경부가 사라져서 좀 찝찝하긴 한데, 그다음에 제가 이동하기 전에 아쉽지만 오십 렙째밖에 안 나왔거든요. 이 무기하고 이건 좀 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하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는데.
아 근데 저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고 산타 걸이었으면 진실을 말했겠지만 저 산타 할아버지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근데 저 개인 취향 존중해주세요. 나도 님들 개인 취향 존중해주잖아. 취향이 문어한테 죽는 거군요. 아니야, 내가 약간 촉수 같은 거 안 좋아해요. 님들하고 저 똑같다 생각하지 마세요. 대군이 몸에도 촉수 있잖아요. 물론 이제 그 하우스 벨룸이 있긴 하죠.
베이비 벨룸.